남중국해 상공의 인근의 미 공군 기지에서 출격한 이씨 백삼십 에이치 컴파스콜 원격 전자전기와 미 해군 항공모함에서 출격한 이에이십팔 지 그라울러 에스코트 전자전기 편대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씨 백삼십 에이치 컴파스콜 전자전기가 월등한 출력의 전파방해 장비를 통해 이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반경의 중국 해안의 레이더 시설과 각종 방공망들의 강력한 전자전 jamming 공격을 가해 무력화시켜버리는데요. 중국군 입장에서는 전자전 공격을 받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자국 방공망이 무력화되어 버렸고 미 공군과 미 해군의 수많은 전술기들이 각종 대레이더 미사일과 정밀 유도 폭탄을 퍼부어 중국 해안지대의 밀집 방공망을 초토화시켜버리고 둥펑 이십일 디, 둥펑 이십육 대함탄도 미사일 발사 차량들을 파괴합니다. 동시에 대륙을 넘어 미 공군의 비 투, 비 이십일 스텔스 폭격기, 비 오십이 에이치 전략 폭격기, 비 원 비 초음속 폭격기에 더불어 래피드 드래곤 시스템이 적용되어 전략 폭격기보다 더욱 무서운 존재가 된 씨 십칠 수송기, 씨 백삼십 수송기들에서도 수백 발의 제즘 이알 스텔스 순항미사일과 엘알에이에스엠 스텔스 대함미사일을 날려 중국 해군 함대와 중국 공군 기지들을 타격해 활주로를 초토화시키고 격납고를 파괴하게 됩니다.